네, 안녕하세요. 개그게이 김태희 오나미입니다. 네, 요번에 벌스데이 레코즈의 Dutch Pay라는 노래가 나왔거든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클릭해주세요. 안녕.
예매했어? 응. 우리 팝콘도 먹자. 어? 어, 배고파. 팝콘도 먹자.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.
유학 간 누나 누나 이름이 신시카였어.
어, 배불러. 오빠, 이번에 내가 낼게.
아, 아니야.
그래? 그럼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.
그때부터 나 전역할 때까지 신시카였어.
아, 근데 약간 제시카랑
화장실? 아무 이유 없이.
아, 근데 좀 살짝 달라 보이는데?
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
나는.
제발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Touch pay, touch pay, touch pay.